안 気持ち?
엠포 미니 치킨시 백 개.
가자!
엠포 치킨시 백 개. 엠포 미니.
비겁한 변명입니다.
와! 이걸 안 맞아? 아, 한 번 더? 원코더? 엠포 미니 원코더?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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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. 엠미니 엠미니 테이고 치킨 먹어본다. 차의 지옥을 보여주마. 아, 그냥 궁금해서? 아, 오케이 오케이. 궁금할 수도 있지. 테이고 치킨 먹어보자 엠미니로. 지금 자리 다 먹어놨어 애들. 아이씨, 어떻게 풀어나갈지 모르겠네.
권총도 안 뜨네. 아, 이번 판 변수다 진짜. 배율도 안 뜨고 뭐도 다 안 뜬다 지금. 이번 판 지금 쌉 변수거든요. 애초에 이 맵에 사 배율을 안 준다? 진짜 변수다. 나한테 왜 이러지? 치킨시 밖에? 통이 얼마나 걸렸길래 그러는 거예요? 치킨시 백 개고? 선 넘었다. 어? 치킨시 백 개? 그럼 치킨시 이백 개인데? 이번 판 치킨시 이백 개인데 그럼? 억까 오진다 이거 진짜. 아, 어떻게 삼 배율만 뜨지 미니가? 어, 그러면 치킨시 이백 개? 오케이, 도전 도전. 백 개만 걸려도 이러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그러지 않아요. 어, 나쁘지 않아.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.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. 잠깐만.
미션 건다 아니니까 무리해 무리하게 해서 무리하게 하면 개반데 이거? 무리하게 하다가 이거 잘못 잘 못 먹을 수도 있어요. 야, 나 이거 좀 빨고 있을게. 일 킬 어서 오고. 일 킬 어서 오고. 일 킬 어서 오고. 아, 일 킬 어서 오고. 나 갈게, 미안해. 애들이 안 죽어줘. 애들이 안 죽여줘. 애들이 안 죽어. 와, 얘 아리가리 오지네? 아니, 와리가리 그 무비 무비 개오지는데 애들? 얘 죽여! <laughs> 킬딸.
킬 따랬다. <laughs> 애딱 이제 너 남았다. <laughs> 어, 이거 오 킬 하겠는데? 어디 있어? 오케이. 나이스 오 킬! <laughs> 와, 오 킬! <laughs> 이거지.
에이나이유 킴지 님이 별풍선 이백 개를 선물했습니다.
이백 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이거지. 이거 하려고 배그하는 거지.